안녕하세요. 행복한 바울이의 바울이입니다. 자, 여러분. 코딩은 왜 배울까요? 학교 과목이라서? 밥벌이 하려고? 뭐, 솔직히 요새 no-code 또는 low-code라는 기술들도 많이 생겨서 일반인들도 쉽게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됐고, 더구나 요즘 한창 뜨고 있는 챗GPT 같은 AI들이 코딩까지 다 해주는 그런 세상이죠. 개발자란 직업도 사라질 수도. 흑흑. 눈물 좀 닦고. 코딩의 장점은 네이땡의 지식인이나 챗GPT한테 물어보시면 돼요. 대본 쓰기 힘들어요. 에휴. 제가 생각하는 좋은 점은 어떤 일을 할 때 좀 더 논리적으로 본다는 점이죠. 킹받을 때 빼고. 에휴. 코딩에 익숙해지면 문제를 쪼개서 생각하거나 우선순위를 빠르게 정할 수 있어요. 그럼 코딩이란 대체 뭘까요? 많은 분들이 코딩은 수학 비스무리하고 토 나오는 그런 거라고 오해하시는데 뭐 복잡한 게임 만들 때나 토 나오지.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. 코딩이란 한마디로 언어예요. 무슨 언어냐? 정말 일 잘하는 돌쇠한테 일 시키는 언어죠. 그렇다면 코딩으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? 솔직히 이 질문은 틀렸죠. 뭘 못하냐? 고해야죠. 일일이 안 쓰겠습니다. 에휴. 컴퓨터는 프로그램만 있다면 다 할 수 있으니까요. 아, 피지컬 컴퓨팅이라고 해서 어린이들이 장난감 같은 부속들을 연결하고 코딩으로 살아 움직이게 해서 갖고 놀던데, 저도 꼬마였을 때 로버트 조종이 꿈이었는데 격세지감이 흑흑. 눈물 닦고. 자, 여기까지 코딩이란 뭔지 짧게나마 풀어보았습니다. 두서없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부탁 안 드리겠습니다. 저도 양심은 있거든요. 에휴. 그럼 바울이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God bless you.